안녕하세요, Huntoy입니다. 오늘은 공룡왕 카드게임 공룡카드와 공룡박사 먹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룡박사 안에 공룡 스티커가 들어있습니다. 다양한 공룡이 그려져 있는 공룡왕 카드 한 팩에 세 장씩 들어있습니다. 총 스무 팩입니다. 한 팩씩 까보겠습니다. 제일 앞에는 스티커가 있고요. 뜯어가지고 이렇게 스티커 붙이면 됩니다. 첫 번째 공룡입니다. 크리올로포사우루스. 이마에 뿔이 달려있네요. 파워가 육백이네요. 와, 홀로카드 안킬로사우루스입니다. 파워가 구백. 등에 뿔이 굉장히 많이 달려있죠. 스크류 드라이버 스킬 카드네요. 자, 땅에 박으면서 공격하는 기술이네요. 스크류 드라이버. 모노클로니우스. 트리케라톱스하고 약간 닮았네요. 파워는 칠백. 유오플로 케팔루스. 스킬 카드 Watch Your Back. 파키케팔로사우루스가 나와서 공격하는 기술입니다. 스티커. Big Tail Smash. 자, 꼬리로 상대 턱을 가격하는 기술이네요. 다이하드 스킬 카드. 체력 회복시켜주는 카드. 센트로사우루스입니다. 오, 요것도 트리케라톱스하고 닮았습니다. 배 뿔이 달려있습니다. Super Slow Fast Gauge. 상대를 혼란시켜서 타이밍 게이지 승부를 유리하게 하는 기술. 홀로카드 떴습니다. 스킬 카드인데 홀로카드네요. 울트라 시소밤. 상대를 어깨에 메고 앞으로 찍고 뒤로 찍고 앞으로 던지는 초필살기 기술이네요. 파워 다운. 독도마뱀이 나와서 독을 쏘는 기술입니다. 또 스킬 카드네요. Super Take Off. 가위바위보 하면서 할 수 있는 스킬. 파라사우롤로푸스. 파워가 칠백. 스티라코사우루스. 요것도 약간 트리케라톱스하고 닮았네요.
유오플로 케팔루스, 파워가 칠백이고요. 아켈로사우루스. 자, 이것도 약간 트리케라톱스하고 닮지 않았습니까? 파워가 오백. 슈퍼 노드로우, 이것도 가위바위보 기술이네요. 더블 에프유, 상대 배를 요렇게 때리는 기술입니다. 울트라 시소방 힐링. 휴양고사우루스, 초식 공룡입니다. Double Shoulder Charging, 어깨로 두 번 연속 상대를 공격하는 기술이네요. Heel to heel throw, 상대를 밀고 나가다 뒤로 던진 후 떨어지는 상대를 꼬리로 쳐 앞으로 넘겨서 몸통 박치기로 마무리하는 기술입니다. 크리올로포사우루스, 빨간 뿔이 달린 공룡이고요. 아크로칸토사우루스, 파워가 구백입니다. 오, 강력하군요. 그리고 체력이 굉장히 강합니다. 체력이 팔백입니다. 자, 요거는 볏이 달려있는 공룡이죠. 태그 매치, 동료가 대신 나와서 싸워주는 기술. 스티라코사우루스, Shake Beak Suplex, 상대를 들어올려 좌우로 삼 회 흔든 후 멀리 던져버리는 공격 기술입니다. 켄트로사우루스, 등에 뿔이 굉장히 많이 달려있는 스테고사우루스하고 약간 비슷하네요. Super Break the T Skill, 동료 공룡이 상대의 독침을 쏘아 상대의 T 스킬을 사용하지 못하게 하는 기술입니다. 뭐 뭔지 잘 모르겠네요. 아르이노 케라톱스, 트리케라톱스하고 굉장히 닮았네요. 앞에 뿔이 세 개 달려 있습니다. 와, 파워가 팔백. 케라토사우루스, 오, 요것도 앞에 뿔이 두 개 달려있네요. Shake Beak Suplex, Double Shoulder Charging, Defense Helper. 자, 요거 비겼을 때 사용할 수 있는 기술이네요.
센트로사우루스, 아켈로우사우루스, 렉소비사우루스. 이것도 등에 뿔이 굉장히 많습니다. 잠시 쉬어가는 시간 공룡박사 먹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까주고요. 먹어보겠습니다. 자, 안에는 스티커가 일단 들어있죠. 스티커, 공룡 스티커가 있습니다. 과연 스티커는 뭐가 나올까요? 알로사우루스네요. 공룡 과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거는 트리케라톱스, 요거는 스피노사우루스, 티라노 아닙니까 이거? 스테고사우루스입니다. Hurry up! 허리가 아플 땐 hurry up! Watch your back! 펜타케라톱스, Break the T skill, Running Power Slam. 공중으로 던져서 땅에 떨어지기 전에 머리로 박치기 하는 스킬이네요. Backbreaker. 자, 상대의 목을 이렇게 물어버립니다. 케라토사우루스, 앙키케라톱스, 더블 에프유, Ultra Screw Spear. 몸을 회전시켜 돌진해서 상대를 들이받고 상대가 날아가 버리게 하는 초필살기 스킬. 유타 랩터! 랩터가 나왔네요. 자, 랩터 같은 경우는 체력이 굉장히 강하네요. 사이카니아. 날카로운 뿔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는 사이카니아. 힐링. Super Break the Finish. 모놀로프사우루스.
태그 매치. 홀로카드 떴습니다. 울트라 스피닝 킥. 뒤돌려차기 연속 세 번 하고 상대를 날려버리는 초필살기 기술. Flying Pile Driver. 마지막 팩이네요. 유어플러 케팔루스 떴네요. 티라노사우루스. 와, 최강의 공룡 떴습니다. 파워가 무려 천입니다. 지금까지 나온 공룡 중에 가장 강한 티라노사우루스네요. 파워가 무려 천. 역대급입니다. 체력도 강하고요. 공격력이 굉장히 강합니다. 육백오십. 역시 티라노입니다. 티라노사우루스가 가장 강하네요. 아켈로우사우루스. 다 깠습니다.